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았어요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0절이에요. 그들은 그 별을 보고 무척이나 크게 기뻐하였다. 저 별을 보니 왕이 태어났나 봐. 밤하늘의 별을 보던 동방 박사들은 크고 밝은 별 하나를 찾았어요. 그 별은 반짝반짝 밝은 빛을 내며 왕이신 예수님이 태어났다는 소식을 알려주었어요. 동방 박사들은 매우 기뻐했어요. 우리도 별을 따라 아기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. 다 함께 기도해요. 예수님, 예수님은 나의 왕이에요. 왕 되신 예수님을 따를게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